봐봐. 둘 다 2차 함수래. 그래놓고 얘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식을 만족한다. 이 얘기는 F0이 최소값이라는 거죠. 이렇게 F0. 이게 F지. 아래로 볼록 F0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그 다음에 G0이 최대값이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게 G고 이게 F다. 이렇게 파악할 수 있지. 처음 거 아무것도 아니고요. 이 정도면. 그 다음에 F0은 정수의 값을 갖고 F0이 정수래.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조건도 어려운 건 아니야. 조건 자체는 어렵지가 않아. G0에서 F0을 뺀 게 4래. 그러니까 이 G0의 값에서 F0을 뺀 게 4래. 그렇다는 얘기는 이렇게 또 파악할 수 있지. 이게 G고 이게 F다. 이렇게 된 거 아니냐. 이게 이제 G. 이게 F. 그럼 G0에서 F0을 뺀 게 4다. 그럼 이 길이 차이가 4 차이 난다. 이렇게. 그쵸? 그쵸? 그리고 나서 F0은 정수라 그랬으니까 이게 이제 F0, 여기가 이제 정수 값인 거지. 정수. 이렇게 정수. 그럼 이것도 정수죠. 4 큰 거니까. 그냥. 거기까지 뭐 파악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생각해봐. 여기서 fx에다가 p를 더한 값하고, 맞잖아? Fx에서, 이거 fx 아닌가? 잘못 썼나? 아, 그렇지. gx군요. gx. 잘못 썼군요. gx. gx에서 p를 뺀 값. 그치? 이렇게. C 둘 다 K가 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와, 그러니까 이것이 실근의 개수, 우리 어떻게 하냐? 이 그림을 그렸을 때 우리가 K라는 직선과의 교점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fx 플러스 p하고 x, y equal k. 이렇게 문제를 파악하면 이렇게 교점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죠. 이렇게 y는 k라는 직선하고 요거 맞죠? 요것도 gx-p하고 실근의 개수가 같대. 그러니까 실근의 개수가 같대. 말 그대로 교점이 얘하고 얘하고의 교점이 두 개면 얘도 두 개여야 되고, 얘가 한 개면 이 교점이 만약에 얘하고, 그러니까 이 그래프하고 얘하고의 교점이 한 개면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의 교점도 한 개가 돼야 되고, 교점이 두 개면 얘도 두 개가 돼야 되고, 얘가 0개면 얘가 0개가 돼야 된다. 이 얘기 아니야. 같게 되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그렇게 되는 정수 K가 한 개뿐이 없대. 이걸 만족하는 정수 K가 한 개뿐이 없대. 정수 K가. 그랬을 때 실수 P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하세요. 이런 거야. 어? 그러면 이제 이런 거지, 이런 거. 이렇게 좀 크게 그릴까? 이렇게.
봐봐. 이게 fx야. 이게. 그 다음에 이게 여기 0이고요. 0이란 선이고요. 이게 x는 0이란 선이고. 그죠? 이게 gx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이 fx의 이 값하고 f0과 g0이 차이가 이게 몇 개 차이 나는 거냐면 지금 4개가 차이 나거든요. 어? 4개가 차이 나는데 문제에서는 얘가 정수라고 했어. 그러면 요 사이에 정수가 4칸이 돼야 되니까 하나, 둘, 셋, 4칸이니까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정수가 똑같이 이렇게 있는 거지. 똑같이 정수지 다. 이게 지금 다 정수점이잖아. 이렇게 정확하게. 그 값은 모르지만. 값은 몰라. 근데 이제 이랬어. Fx를 P만큼 막 옮긴 거 아니야. GX를 마이너스 P만큼 옮긴 거 아니야. 그래놓고 K라는 직선을 그었잖아. 근데 K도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정수라 그랬어. K도 정수야. K도 정수야. 그러니까 K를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그었다고 쳐봐. K를 여기다 그어봐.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하얀 그림하고 노란 그림에, 여봐, 노란 그림은 정수의 교점이 몇 개 생기냐? 2개 생겨.
네.
그리고 하얀 그림은 지금 하나 생겨. 아, 하나도 안 생겨. 같질 않잖아.
네.
그죠? 어? 같게 되도록이거든요. 얘네를, 그러니까, 얘를, 이제 만약에 P가 양수라고 쳐봐. P가 양수, P가 0이라고 쳐볼게. P가 0일 때, 그러니까 이동이 없을 때, 한번 생각해봐. 이동이 없을 때, 개수가 같게 되는 K가 몇 개 있냐? 봐봐. 이렇게 그으면 얘는 2개인데 얘는 0개니까 같아지질 않죠?
네 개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그으면 안 되죠? 여기 그으면 봐봐. 하얀 그림하고는 몇 개 만나? 한 점에서 만나고 노란 그림은 두 점에서 만나니까 틀리잖아. 그러니까 여기 그으면 두 개, 여기다가 이렇게 그으면 두 개에서 만나고 두 개에서 만나니까 이게 같은 거지. 알겠어? 어? 그리고 여기 그으면 또 마찬가지로 두 개, 두 개 만나니까 되고, 여기 그으면 두 개, 두 개 만나니까 되고, 여기는 안 되고. 그러니까 결국에 몇 개 있는 거야, K가? 세 개 있는 거지. 그러니까 P가 0이면 안 되는 거야, 일단은. 맞잖아?
네.
근데 P가 이제 0보다 작아봐. P가 0보다 작으면, 봐봐. fx는 밑으로 내려야 되고, P가 음수니까. 그러니까, 하얀 그림은 밑으로 내려야 되고, 노란 그림은 위로 올려야 돼. 그죠? 그럼 이렇게 하면 개수가 지금 3개보다 더 많아질 거 아니야, 당연히.
지금 벌써 여기서 이렇게 세 개야. 그런데 얘는 더 위로 올렸고 얘는 더 밑으로 내렸어. 하얀 거는 더 밑으로 내렸어. 그럼 여기 정수가 아까 하나, 둘, 세 개 있었는데 여기 막 정수가 더 늘어났어. 그럼 K를 그으면 같아지는 게 세 개보다 더 많아질 거 아니야. 그거 이해 갔니? 어? 그럼 결국에는 P가 음수일 때도 안 되고요. 그럼 이제 P가 양수일 때 우리가 이걸 생각을 해보면 이게 P가 양수란 얘기는 하얀 그림은 위로 올릴 거고 얘는 위로 올릴 거고 이 노란 그림은 밑으로 내릴 거예요. 이렇게. 내릴 거야. 그러면은 이거를 쭉 내릴 때 예를 들어서 한 여기까지 내렸다고 쳐봐. 여기까지. 한 칸 내렸다고 쳐봐. 한 칸만 해볼게요. 한 칸을 내리면 그러니까 한 칸보다 조금 덜 내렸다고 쳐볼게. 요 정도만 내릴게. 요 정도만. 요 정도만 옮겼다고 쳐볼게. 요렇게. 그리고 노란 그림은 한 요 정도. 요렇게 했다고 쳐봐. 그러면 아직도 세 개잖아. 그잖아. 그치? 그러니까 쭉 쭉 올리면 여기까지 했다고 쳐봐. 이렇게. 그리고 얘를 이렇게. 이렇게 되면 드디어 하나가 생기는 거야.
두 개가 2 차이 날 때.
두 개씩 만나는 게. 왜냐하면 이런 데는 어차피 다 안 돼. 왜냐하면 두 개, 0개든가, 한 개, 두 개든가, 뭐 이렇게 되니까. 그거 이해가지? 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옮기면 드디어 되는 거야. 그러니까 P가 몇보다 큰 거냐면 1보다 크거나 같다. 이 얘기야. 됐어요? 그리고 나서 더 올려봐. 쭉 올려가지고 얘를 쭉 올려가지고 한 요 정도 올렸다고 쳐봐. 요 정도. 요 정도 올리고 요 정도 올렸다고 쳐봐. 그래도 한 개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계속 되는 거야. 그잖아? 그러다가 어디까지 올렸냐면 여기까지 올렸어. 여기까지 올리면 한 개?
생기죠.
한 개죠. 그죠? 한 개지. 한 개. 어? 그런데 그거보다 만약에 더 올리면 어떻게 될까? 일단 거기까지 됐어? 2까지 올렸어? 그 다음에 더 올렸어. 그럼 어떻게 되냐? 이제 그림이 좀 헷갈리니까 여기다 다시 하나 그릴게요. 어? 더 올리면,
원리는 안 만나는 거예요.
올리면 안 만나지. 근데 이제 봐봐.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었고요. 하얀 그림이 지금 이렇게 있었고, 잠깐만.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있었어. 근데 2보다 더 크게 올렸을 때 한번 생각해요. 2보다 더 크게 하면 얘가 쭉쭉쭉쭉 올라가서 한 요 정도까지 올라갔다고 쳐봐. 요 정도까지 올라갔다고 쳐봐. 하얀 그림이 요 정도까지 올라갔고, 노란 그림은 한 요 정도까지 내려왔어. 이렇게. 이렇게 돼도 한 개야. 봐봐. 여기 딱 그어봐. 그럼 안 만나는 걸로 같으니까.
아, 그리고 저 넘어가면 두 개.
그쵸? 그러다가 다시 여기까지 되면 안 만나는 것 같고, 여기 하나씩, 여기 그으면 다시 안 되죠. 여기 그으면 다시 안 되지.
보다 커야 하는 거야.
그렇지. 이거가 되면 다시 안 되니까 이렇게 더 올라가야 되는 거지.
안 돼.
더 올라가고, 더 내려오고, 더 내려오고. 그러면 다시 또 세 개가 되잖아. 안 되지.
그래서 안 된다는 거야.
한 개만 돼야 되니까. 한 개만 돼야 되니까.
그거 말씀하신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안 되는 거죠.
2에서 3.
그쵸? 그러니까 여기, 헷갈린다.
K가 2에서 3이잖아요.
2에서 3. 어디까지 올라가면 되는 거지? 한 칸, 두 칸 올라가면 되고, 세 칸까지 올라가면은 정수, 3 되면 안 되잖아.
K가 2에서 3일 때잖아요. 그러니까 3보다 작다.
3보다 작아야 되잖아. 그러면 최소값, 최대값이 안 나오는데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여기일 때 말씀하신 거예요. 여기 3일 때인데 여기일 때는 그래도 하나죠.
그러면은 안 되는 거지. 아, 안 되는 거지. 어차피.
어차피 하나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구나. 아, 됐군요. 맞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된 거야? 그래. 이건 좀 잘 생각해보면 알겠어요? 그 원리적인 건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그래서 결국엔 최소값은 1이 되는 거고, 최대값은 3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 갔니, 이거?